많이 힘드신가 봐요. 절대 아니거든요. 아직도 한참 남았어. <laughs> 전공이 그렇게 중요하냐? 이제 시작이야. 마케터 프런트페이지 출판사 대표 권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입으로 입사하기에는 좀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아요. 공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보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이 출판계에 신입으로 입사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들, 궁금한 것들을 한번 싹 해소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책을 만들고 팔고 하는 구조를 가졌잖아요.
책을 만드는 편집자, 마케터, 그다음에 디자이너 세 직군이 있을 수 있고, 여기에 이제 관리 직군, 경영 관리 직군이 있을 텐데 여기에는 뭐 저작권 팀이 있을 수도 있고 인쇄 제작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재무 관리 이런 쪽까지 이제 경영 관리팀으로 소속이 돼서
네, 편집자와 마케터가 포션이 제일 크죠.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인원은 편집자, 마케터 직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오늘은 편집자, 마케터 위주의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책의 생애 주기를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영역까지 이렇게 시작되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책이 이제 태어나는 시점을 기획하는 단계로 보면은 이제 쭉 이렇게 돼서 이제 다이하죠. 여기가 절판.
일단 편집자는 한 여기에서 한 요 정도 간다고 생각하면 좋은데, 여기가 출간. 기획 편집자들은 대부분 기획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떤 책을 만들고 싶다, 아이디어 단계. 일단 기획을 하면은 기획한 다음에 저자 섭외도 하죠. 여기에서 원고가 입수되기까지 이제 저자와 함께 원고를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미 만들어진 원고를 뭐 판권 계약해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원고가 입고, 입고되는 이 시점부터 이제 편집자의 주요 업무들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뭐 피씨교부터 시작해서 일 교, 이 교, 삼 교, 사 교 뭐 이런 <laughs> 교정을 계속해서 보는 기간을 가지는데, 이제 이 사이는 팩트 체크가 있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이 책을 어떤 방향으로 만들겠다, 컨셉을 기획하고 원고 구성을 뭐 이렇게 하겠다, 목차를 이렇게 뽑겠다, 고민과 교정, 교열, 윤문 이런 다양한 작업들이 이때 이루어집니다. 본문 구성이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디자이너한테 발주를 하죠. 이제 본문 발주와 표지 발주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발주를 하면서 디자이너는 같이 이렇게 가는 걸 가기 시작하죠. 제목안을 또 고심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죠. 제목안, 표지 문안, 표지 디자인 입수, 표지랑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기간들이 이때쯤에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러고 나서 제목안도 확정되고 표지 앞면, 뒷면, 뭐 책 날개에 들어가는 텍스트들을 이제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마감을 치고, 그다음에 인쇄 발주를 넘기는 동안 보도자료를 또 씁니다. 이 책이 얼마나 재미있고 어떤 차별성이 있고 지금 왜 필요한지에 대한 얘기들을 편집자 관점에서 뭐 기자분들이 보시거나 아니면 독자분들이 보시거나 하는 용도로 작성을 하고, 출간이 될 때까지 편집자의 주요 업무들이 진행이 되고, 출간이 되고 나서도 저자와 함께 뭐 행사라든지 마케터와 같이 광고 카피를 뽑는다든지 다양한 마케팅 서포터 역할도 수행하게 됩니다. 요게 편집자의 업무.
입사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탈하셨거든요. 이렇게 할 일이 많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편집자가 뭐 교정교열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 편집자 역할 중에 <laughs> 교정교열 업무가 얼마나 될까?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 사람이지 교정교열만 잘한다고 편집을 잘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많은 사람들과 단계를 거쳐서 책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마케터 업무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목안 만들고 하는 이 시점부터 마케터와 본격 협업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마케터랑 같이 제목을 어떻게 뽑고 카피를 어떻게 뽑고 부제는 뭘로 달 거며 표지 시안은 이 중에서 뭐가 좋고 어떤 독자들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갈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을 이제 마케터랑 같이 편집자가 진행을 하게 돼요. 이때 이제 뭐 제목회의도 하고 출간 전에 마케팅 계획을 또 세워야 되기 때문에 미리 이때쯤 이제 마케팅 계획도 같이 세우는 시기이죠. 이때부터 마케터는 이제 같이 계획을 이렇게 쭉 세우다가 이 보도자료 쓰잖아요, 편집자가. 그럼 이 보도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상세 페이지라든지 서점에 걸릴 카드 뉴스 같은 것들을 이제 제작해서 서점이나 이제 독자분들이 좀 더 보도자료를 손쉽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또 요 사이에 또 뭘 하냐면은 마케터들은 서점을 돌아다니면서 미팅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쪽에서 표정이 갑자기 좀 <laughs> 많이 힘드신가 봐요, 엠디 미팅. <laughs> 서점을 가서 그 각 분야의 엠디를 만나서 우리 이런 책이 나오는데 어디에 좀 노출을 해주십사, 이런 이벤트를 우리가 같이 해보면 어떠냐 제안도 하고, 출간을 할 때 거기 서점에 몇 부 넣으면 될까요? 요거 협의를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배본 협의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거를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미팅도 열심히 하고 해서 이제 드디어 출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도 일단 너무 길죠. 아직도 한참 남았어. <laughs> 할 거. 이제 시작이야, 마케터는 사실. 이 책이 출간이 되면은 이제 이때부터 또 마케터는 바빠지는 거예요. 서점 미팅도 하고 유통도 딱 내보냈어. 그럼 가만히 내보내면 뭐해? 사주질 않는데. 그러면 이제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독자들이 이 책에 대해서 알 수 있게 알리는 역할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하는데, 뭐 저자 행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강연이라든지 뭐 북토크나 뭐 이런 거를 할 수도 있고, 인플루언서를 섭외해가지고 우리 책 좀 소개해 주세요 뭐 이렇게 제휴나 협업을 할 수도 있고, 홍보 컨텐츠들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 카드뉴스 형식일 수도 있고 영상일 수도 있고, 요즘에는 직접 마케터들이 나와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영업을 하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판매 추이를 보면서 제쇄도 하고 매출 관리도 하고, 또 이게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전자책이라든지 오디오북이라든지 이런 것도 요즘엔 또 거래처들이 많이 늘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 팀에서 전자책까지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쭉 흘러가면서 판매를 이어가다가 계약 기간을 대부분 뭐 오 년 정도로 한다고 하면은 절판을 시키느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재계약을 이어가느냐 결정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간부터 절판까지 에디터와 마케터들의 역할을 한번 알아봤고,
이 사이에 간간히 이제 등장했던 여기 뭐 디자이너, 있었고, 만약에 뭐 저작권 담당자 있으면 여기 계약할 때 같이 하겠죠. 뭐 외서 같은 거 하면. 그리고 뭐 제작팀 이런 분들도 여기서부터 계속 같이 가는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과 협업을 하게 됩니다. 전공은 진짜 다양한 것 같은데
국어 국문학과라든지 문예창작과라든지 어문계열 쪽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분들이 관심을 더 출판업계에 많이 가지시니까. 근데 그렇지만
또 전공이 그렇게 중요하냐? 이건 또 아니에요. 다양한 전공을 가지신 분들을 많이 봤고, 그리고 출판사마다 조금 또 선호하는 그것도 다 다른 것 같아요. 마케터 같은 경우는 특히 저는 뭐 체대 나온 선배님도 계셨었고, 이게 함자교육과 <laughs> 출신이시잖아요. 저는 경영학과 출신이긴 한데 저는 경영학과 나온 사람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같이 일을 하는 마케터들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대신 좀 뭔가 연관을 시킬 수는 있어야 된다. 접점을 나 스스로 뭐 만들 줄은 알아야 된다.
에디터에게 필요한 덕목.
음,
업무가 그렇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all-arounder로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게 사실 편집자예요. 정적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조용히 동적으로 일을 계속 해야 되는 사람이 편집자인데, 신입사원에게 적용되는 덕목일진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냥 편집자가 가져, 가지면 좋은 덕목은
하나의 큰 대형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수 있는 정도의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책임감, 이런 게 사실은 제일 좀 중요한 자질이 아닌가. 책 한 권의 피엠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타공이 많은 배를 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면 다 설득의 과정을 겪어야 되고, 내가 혼자 원한다고 뭐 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운데서 소통도 잘해야 되고 설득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또 저자분들 얼마나 힘듭니까? 저자분들 까다로워요. <laughs> 힘들어요. 그런 저자분들을 이제 다 설득도 하고 뭐 이것도 한번 출연해 보실래요? 나중에 심지어 서-, 마케팅 서포터까지 해야 돼. 이게 굉장히 쉬운 일 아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이게 내 책이다. 내가 그래도 처음부터 시작했고 끝까지 책임감 있게 가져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타공이 많은 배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 편집자의 좀 중요한 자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케터에게 필요한 덕목.
여자둘이 살고 있습니다. 그 저자분이신 황선우 작가님이랑 김하나 작가님이 진행하시는 팟캐스트 여둘톡을 되게 자주 듣는 애청자인데, 거기 주제가 뭐냐면
좋은 걸 좋다고 말하기예요. 그게 마케터의 본질인 것 같아요. 되게 이 책에서 좋은 걸 발견할 줄 알아야 되고, 그거를 남들이 공감할 수 있게 좋다고 잘 논리적으로 말하고 공감되게 설득할 수 있는 사람. 남들이 잘 모르는 것도 이제 매의 눈으로 좋은 장점을 포착해서 아, 이게 이 사람한테 얼마나 좀 유용하겠구나, 이 사람이 좋아하겠구나, 이렇게 좀 잘 갖다 붙여가지고 <laughs> 설득을 할 수 있는 그 역량이 사실 마케팅의 본질이지 않을까. 좋은 걸 좋다고 말을 잘 할 수 있는 사람, 마케터로서 갖춰야 될 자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좋아서 들어온 업계 아니었거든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이직을 만약에 생각하신다면 <laughs> 심장 마사지 하세요. <laughs> 유리한지는 뭐 모르겠어요. 제가 본 케이스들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laughs>